바카라는 오케이. 자, 오늘 스피드 바카라 조져볼 거고, 백충해가지고 보너스 포인트까지 115 받았는데, <laughs> 왜 89냐고? 해달별에서 놀다 꼬랐어. 겁나 열받아. 일단 여기 뭐 자리 보면은, 조금 애매하네. 플레이어 보이니까 플레이어 한번 10만원만 한번 가볼게. 오늘의 컨셉은 뭐냐? 오늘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바카라 좀 해봤고 어느 정도 이 룰을 이해했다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그런 영상이야. 아이 씨발, 첫번부터 왜 이래. 일단 이거 제껴두고, 사실 필요 없어 이거. 이거 어느 정도 해봤던 사람들은 뭐 구간도 조금 볼 줄 알고 승률도 조금 나오니까, 여기서 어떻게 바카라 상대로 이기냐, 약간 그런 거야. 그래서 뭐 굳이 말하자면 승률이 40%, 30%만 나와도 이길 수 있는 방법에서 방금처럼 조금 애매한 자리들은 소액만 걸고 지금처럼 무조건 나오는 자리지. 여기 무조건 나오는 자리에서는 배팅을 세게 거는 거야. 그렇게 해서 금액 조절로 이기는 거야. 물론 이거 받침은 승률이 어느 정도 돼야 된다는 거지, 그지? 확실한 자리에서는 강승부를 보고 애매하다 싶으시면 애매하다, 아 이거 둘 다 나올 자리인데 이러면은 그냥 소액만 거는 거야. 그래서 금액 조절로 이기는 거지. 그래서 금액 조절로만 이길 순 없어 사실, 그지? 쫄지마. 이거 플레이어 자리야. 쫄지마, 쫄지마. 야, 쫄지마. 내추럴 나와 여기서. 8, 9. 그렇지, 말했잖아. 아 씨발, 이거 또 야 바카라킹 병신 아니야 라고 했던 애들 100% 있을 거야. 누가 봐도 플레이어 자리였잖아. 이렇게 딸 때는 엄청 조금 강승부를 보고, 무조건 자리다 할 때는, 근데 자리가 아니다 할 때는 그냥 소액만 하는 거야. 엄청 그냥 극히 소액. 이 정도는 잃어도 그냥 웃으면서 지나갈 수 있을 정도, 멘탈에 기스 안 날 정도만 그렇게 배팅하는 거고. 사실 여기 자리가 조금 애매해. 본매 보면은 퐁당 몇 번째까지 이루어질지 몰라. 그다음에 여기는 뱅커 그냥 10만원만 가볼게. 애매하잖아, 그지? 승률이 사실 50%만 나와도 바카라 다 테이블 다 박살낼 수 있어. 이게 금액 조절이 가장 중요하지. 그 대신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이 어느 타이밍에 돈을 걸어야 되냐. 봐, 뱅커 나왔지. 뭐 10만원 먹어도 사실 10만원이 작은 돈도 아니고, 그지? 어느 타이밍에 강승부를 봐야 되냐. 이거는 이제 그림 게임을 많이 해본 사람들은 알아.
여기서 방금 내가 항상 말하잖아. 내가 항상 말하는 게 장줄 다음에 퐁당 구간 이루어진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지? 그렇게 어느 정도 게임의 그림을 많이 보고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다면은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세게 베팅할지 그게 좀 나오는 거니까 내 영상을 계속 보다 보면은 알게 될 거야. 여기는 뭐 말 안 해도 이제 플레이가 무조건 가야 되는 자리야. 근데 그리고 또 확실하지 않으니까 10만원만 걸자. 자, 가자 가자. 뭐 다른 유튜버들 보니까 완전 소액으로만 그냥 승률로만 게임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사실 이 바카라라는 게 승률로 이길 수 있다, 이거는 조금 힘들거든. 봐봐. 자, 소액 걸었잖아, 그지? 따여도 애매한 자리거든. 여기서 이제 꺾였으니까. 자, 보자, 보자, 보자. 육매를 좀 봐야 될 것 같아. 여기 뱅커 찍어 먹으면 되겠다, 그지? 육매 같은 뱅커 자리야. 여기는 딱 70만원만. 바키. 이게 처음에 이 영상을 보고 따라하기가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 왜냐면은 와, 내가 이 정도까지 베팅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막 심장 터질 것 같고 막 그런단 말이야. 근데 이거 그것도 뭐 조금 하다 보면은 그런 감각도 무뎌져. 그냥 따였을 때도 막 존나 열받잖아. 근데 그런 것도 없어져, 나중 가면은. 봐봐, 이렇게 먹는 거야 돈을. 확실할 때는 고액을 걸고, 아닐 때는 소액을 걸어서 확실하게 돈을 버는 거지. 벌써 120만원 땄어. 나 지금 전적 보면 한 50% 되려나? 50%인데 120만원 땄어. 바키. 여기는 뱅커 나올, 뱅커 자리, 본매에서 뱅커 나오거든. 근데 육매에선 플레이어 나올 것 같아서 좀 반반이다 해가지고 난 뱅커에다 10만원만 걸게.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여기서 10만원 먹어도 사실 나쁘지 않지. 플레이어 뭐 주냐? 8? 그래, 어쩔 수 없는 자리야 이거는. 시원하게 줘 그냥. 뭐 씨발 10만원 따였다고 우리가 뭐 당장 오늘부터 생활 못하는 것도 아니고. 물론 그렇게 올인 때리고 올인 올인 올인, 이거 솔직히 나는 조금 비추를 하거든. 근데 그런 전략도 있어. 내가 그거 업치기 전략도 내가 나중에 영상 한번 찍어서 올려줄게. 그것도 하는 방법이 있어. 그러니까 막 하는 게 아니야 그것도. 여기 보면은 여기는 그냥 플레이어 가면 돼. 강승 구간이지. 50만원.
오케이.
바키. 본매보다 육매보다 본매가 더 잘 나오는 느낌이긴 해 사실. 근데 뭐 어차피 플레이어 먹었어 이거. 자, 픽처 주고 깔끔하게.
아, 타이가 뜬다고 여기서? 야, 미쳤다. 타이가 뜬다고? 지금 보니까 타이 뜨면은 다 플레이어 나왔잖아. 내가 무슨 영상에든 간에 얘기하는 게 타이 다음에는 이 판에서 제일 많이 나왔던 거 거는 게 맞아. 근데 그건 강승부가 아니야. 그냥 소액보다 조금만 더 걸면 돼. 소액보다 조금 더 한 30만원? 35만 5천원. 이거 따이면은 그냥 끝내자. 사실 두 배 넘었고 그냥 어떻게 하는지만 알려주는 영상이니까. 나는 수익도 받고 영상도 뽑았고 했으니까. 사실 이거 먹으면은 210만원? 3배 먹겠네 이거 먹으면은. 바킹. 뭐 하는 거야 나? 미친놈이네. 아, 씨발 왜 그러는 거야. 근데 뱅커 먹어버렸네. 너무 달잖아. 야, 뭐 나도 모르게 그냥 저절로 손이 가버렸어. 바킹. 자, 오늘 여기까지 영상 촬영해봤는데 어떻게 조금 유익했어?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내가 항상 말하지, 내가 누구라고? 바킹.